그 저쪽에. 자, 저쪽. 거기, 거기. 어, 들어오면 같이 하면 돼. 들어오면 같이 하면 돼.
같이 됐습니다.
다, 다 같이. 다 같이 하면 돼.
아, 됐, 됐습니다.
다 같이. 그, 저, 우리 저 후보님, 후보님 그 옆에 하고, 그 다음에 최고, 최고위원분들 앞쪽에 하고, 그 다음에 국회의원분들 뒤쪽으로 쭉 이렇게 하세요. 쭉 자기 자리 한 군데씩, 한 군데씩, 어, 두, 이, 어,
두 사람씩 하세요. 자, 자보기 한 사람씩 맞춰.
어, 차 한 잔 간단히 하고 이제 공양하고, 점심 공양하고.
아, 이름
네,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.
자, 같이.
아,
네, 네.
자, 박연생께 삼백 올리겠습니다.
예. 먼 길 오느라고 애쓰셨습니다.
네.
자, 편하게, 편하게 앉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편하게 앉으세요. 편하게. 요즘은 보면 이제 다 입식으로 다 바뀌는데, 아직 너무 공간이 없어가지고, 예, 공간이 없어가지고, 좀 힘들어하는 분들이 요즘 있어가지고, 사실.
네. 아, 이게 좋은데요? 네.
그 장소가 없어서.
차들 한 잔 드시죠. 예, 예.
네.
예, 차 한잔 먼저 오시는다고 지금 그 힘들은데, 목 좀 축이시죠?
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며칠 전에 그 이언주 의원이 예, 이제 이렇게 일부러 다녀가시면서 당 대표님이 내려오신다고, 어, 어쨌든 뭐 국정 여러 가지 현안을 살피느라고 애를 많이 쓰시고 그러는데, 어, 어쨌든 국가를 위해서, 어, 국가가 좀 편안하고 국민의 민생을 좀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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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래야죠.
예.
네.
차 한잔 하세요. 이 차는 백차인데, 혹시 정치하시다가 좀 힘들어도 열, 열 올리면 열, 열 내리라고. 이 백차가 열을 내리는 작용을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, 백차가.
저한테 많이 필요하겠습니다.
예, 열을 좀, 내, 열을 좀 내리고. 특별히 제가, 특별히 백차를 준비했습니다. 몸에 좀 열 좀 내리시라고.
이 신라시대 때부터 있던 사찰이라는 거죠.
천삼백 년 전, 예, 의상대사.
천삼백 년. 의상대사가 창건하신 거예요?
예, 그리고 또 원효스님도 같이 주선하셨어요.
음.
교과서에서 많이 들어본 스님이 성함이시네요.
그리고 이제 그 해인사가 어찌 보면 절은 범어사보다 규모 크잖아요.
네.
근데 범어사가 큰 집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해인사가 적은 집이고. 그리고 남들 보면 범어사가 적은 집이고 해인사가 큰 집으로 보잖아요.
음, 음,
네.
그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지만 성철 큰 스님,
네.
음.
그분이 여기 이제 범어사 동산 큰 스님의 어, 마산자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아,
예, 그래서 어찌 보면 속가에도 어, 큰 집이면 맏아들이 이렇게 분가를 하잖아요. 그래서 해인사 백년하면 분가를 합니다.
네, 네. 아,
음,
그래서 어찌 보면 범어사가 큰 집인데 여기서 옛날에는 조계종 전체 어, 지금 연결된 절이 한 본사가 한 여덟, 아홉 군데 됩니다.
그렇군요. 아, 그렇습니까?
뭐 화엄사부터 해가지고 쌍계사, 그 다음에 신흥사, 이 범어사하고 옛날에 용성스님하고
아,
음.
다 연관 있는 절이 많습니다.
어제 제가 그저께인가 화엄사 갔더니 화엄사 자기들이 훨씬 더 큰 절이라고.
아, 절은 조금 클지 모르겠는데 이 뿌리가 범어사.
<laughs> 거기서 이렇게 부산으로 이렇게 갔다고. <laughs>
아,
그러니까 이제 민족 삼십삼 인의 한 분인 이제 백용성 스님이 이제 아주 그 걸출한 인물이시죠.
네, 네,
그러니까 이제, 이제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이제 독립운동 쪽에도 애를 쓰시고, 이제 범어사에서 돈을 모아서 이제 만주 쪽에 군자금도 지원하고, 그분의 상자가 동산스님이라는 도인이 나셔서 이제 벌써 그때 김현욱 부산시장님 있을 때 이제 그분도 불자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 범어사 사세가 좋아지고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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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, 그러면서 이제 그 상자 중에 동산 스님이라는 큰 인물이 나오고, 동산 스님 상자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 마냥 주스님 얘기한 마냥 해인사 그 방장 스님이 계시고, 또 구례 화엄사 동헌 스님이 계시고, 쌍계사 고산 스님 계시고, 그러니까 이제 그 동산 스님 상자들이 이 도인들이 많이 나셔서 그분들이 좋은 본사를 운영을 하시고 또 이렇게 정신적 지주로 계시다 보니까 그 범어사는 뭐 한마디로 이제 스님들이 대구 최초 수계 살림법회나 이런 게 전부 범어사 중심으로 이루어져서, 범어사는 뭐 일주문부터 들어오는데 위상이 좀 똑같은 절이라도 기운이 좋죠.
네, 네,
그러니까 하여튼 저 그 인물들이 많이 나시고, 아까 얘기했던 것 마냥 삼일운동 당시에 이제 그 백용성 스님뿐만 아니라 이제 그 이제 초대 문교부 장관을 지낸 김법린 씨도 옛날에 다 스님 출신이고,
음,
네,
삼십삼 인에 한 번, 어, 오세창 씨도 그 예전엔 다 승려 생활을 조금씩 하시고, 그래서 이제 범어사에 계신 분들이 그 아주 그 그러니까 이제 국가를 위해서 어, 삼일운동도 하고 동네 삼일운동 하는 것도 이제 범어사 중심으로 그렇게 운동이 이루어지고, 또 육이오 사변 때는 야전 병원 역할도 하고, 그러니까 뭐 부상된 병 군인들이나 뭐 또 전사하신 분들이 범어사에 막 시체가 막 쌓일 정도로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지난해 이제 범어사가 현충시설로 지정을 받은 거예요.
아, 네. 네. 네.
음.
그러니까 이제 지난해 통도사도 또 그런 역할을 했고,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절이 이렇게 많이 있어도 이제 현충 시설이 있는 데가 두
오,
네.
군데가 있는데, 하나는 밀양의 표충사는 사명대사 고장이고, 또 사명대사가 활동을 해서 밀양의 표충사를 현충사라고 하고, 그, 그 다음에 이제 해남 대흥사는 육이오, 저 뭐야, 임진왜란 때 많은 그 승병들이 전투에 참여하고 죽고 그런 분들을 기리기 위해서, 어, 이제 현충사를 절 안에 둔 겁니다.
어, 음,
이제. 근데 이제 지난해 이제 범어사와 표, 통도사가 함께 받게 돼서, 그래서 이제 범어사는 어쨌든 삼일운동과 육이오 사변, 임진왜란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제 현충사가 이제 지, 지난해 됐으니까 이제, 이제 또 거기에 걸맞는 뭐 청소년 수료시설, 시설도 <laughs> 만들어야 되고, 이제 그런 역할을 앞으로 범어사가 좀 할 겁니다.
네. 네. 네, 네.
차 드시죠, 우리.
네, 네.
화엄사 교장 선생님이 그거가 더 크대요.
<laughs>
그냥 그 스님 말씀대로 어, 용성 스님의 첫 번째 상자가 동산 스님이에요.
네.
거기가 범어사고 두 번째가 쉽게 말하면 손가락 치면 차남이라. 그가 동원 스님인데 그분이 이제 화엄사 가서 이제 밑에 다 제자들이에요.
네. 음.
그 여기가 큰 집이라.
아.
그걸 아셔야 돼요. 큰 집이고 그 다음에 이제 화엄사도 적은 집이고 이제 그 저 해인사는 상자 성철 스님이 그 동산 스님 상자니까.
<laughs> 네, 네.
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여기가 늘 큰 집 역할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음, 그렇군요.
이제 터가 좀 적어서 그렇지 여기에 기상이 있기 때문에 옛날에 조계, 조계 오십 년대 정화하고 할 때 여기서 어, 주도적으로 해갖고 동산 큰 스님이 초대 종정되면서 천구백오십사 년 그때 이제 어, 사찰에 비구 스님들이 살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일제는 이제 결혼하거든요.
네. 아, 네.
일제는. 그래서 일제 해방 이후에 천구백오십사 년도부터 이제 지금의 이제 우리 스님들이 이제 큰 절에 대부분 이제 비구 스님들이 살게 되죠.
네.
그래서 결혼한 분들은 이제 밖으로 포교하러, 어, 이제 포교당이라든지 시내로 대중불교를 했으면 좋겠다. 그렇게 그때 갈려졌습니다.
아, 그렇게 나눴군요.
그 태고종이 이제 그때 대부분 이제 나가서 태고종을 결혼한 분들 태고종을 만들게 됩니다.
그렇죠. 음.
그 육이오 사변이 이제 막 끝나갈 즈음에 이제, 이제 범어사에서 육해공군 삼 군 합동 위령제를 지내게 돼요.
네.
그때 이제 연합군 사령관으로 있는 워커 대장이 범어사에 오시고, 이제 어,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범어사 위령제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. 이제.
음.
그래서 어, 어쨌든 그 범어사는 그래도 호국사찰이다. <laughs> 호국사찰이고.
네.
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이 금정구가 어, 이제 그동안 좀 더 발전할 걸 못한 게 뭐냐면, 그래도 이제 금정구는 그 케이티엑스 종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엑스 종점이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그 시외버스 터미널을 연결을 시켜서 아주 교통의 중심이 되는데, 그 지금 뭐 그 금정구의 삼분의 일이 이제 해동 수원지라고 이제 비상급.
네.